네, 이번에 그러면 thread의 마지막입니다. thread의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상태라고 하는 것은 thread는 각각 상황에 따라서 서로 다른 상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상태들 사이를 서로 전이하면서 어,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그림이 thread 상태에 대한 전체 다입니다. 일단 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일단 첫 번째 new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이 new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thread 객체가 생성되면 new 상태입니다. 아직 시작된 건 아닙니다. 자, start라고 하는 method 갖고 thread가 시작이 되어지면 비로소 runnable 상태가 되어집니다. Runnable 상태라고 하는 것이 thread가 씨피유를 사용하는 최소 단위라면서요. 이 runnable 상태가 바로 씨피유를 사용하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thread라고 하는 것은 특히 multi-thread 환경에서 씨피유를 자기 혼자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독점을 할 수는 없고 실행 씨피유를 사용하다가 사용하지 않다 잠깐 쉬다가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죠. 그게 바로 실행과 실행 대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실행이든 실행 대기든 씨피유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 이 상태를 가지고 우리는 runnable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태든지 간에 runnable이에요. 실행과 실행 대기 사이 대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건 CPU scheduler가 알아서 할 일인 거고요. 일단은 씨피유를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안에 들어와선. 자, 이 중에서 여기 runnable 안에서도요. 어, 실행과 실행 대기 상태 여기를 내가 인위적으로 씨피유의 scheduling 상관없이 내가 인위적으로 어, 쉬는 건 할 수 있습니다. 양보를 할 수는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아서 다른 thread에게 실행 상태를 양보하는 거, 실행을 양보, 씨피유의 사용을 양보하는 게 바로 yield라고 하는 method입니다. 이 기본적인 개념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아직은 내가 데이터를 데이터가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할 일이 없습니다. 데이터가 도착해야지 내, 이, 내 thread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아직 데이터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yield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지금 할 일이 없으니까 다른 thread한테 양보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run이 완료가 되어지면 thread는 끝나는 거죠. 그때 그렇게 되면 terminated가 되는 겁니다. 자, 밑에 있는 것들은요, 빨간색은 다 모두 일시 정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어떤 상황 때문에 정지를 하든지 간에 그 thread가 잠깐 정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본 게 이거죠. thread 점 sleep. 일정 시간 동안 그 thread를 중지시켜라 라고 하는 게 바로 thread 점 sleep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일정 시간 동안 thread는 일시 정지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거랑 유사한 게 joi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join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초 동안 일단은 이걸 호출하는 method는 중지를, 중지가 되어집니다. 다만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은 이 thread라고 하는 놈은 정적 method라서 그냥 thread 점 sleep 이렇게 되어지는 거고요. 이 join이라고 하는 method는 어 조금 개념상으로, 그러니까 결국에 호출한 method가 일시정지한다라고 하는 거는 같은 얘기인데 요 요거는 요게 앞에 객체가 오거든요. 이 객체를 join 시켜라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기 온 객체한테는 씨피유를 반납, 그러니까 씨피유를 얘를 쓰게 해주고 나는 쉬겠다 이런 개념입니다. 다시요.
뒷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좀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두 개를 좀 구분하셔야 되는데 thread 점 sleep이라고 하는 것은 호출한 이 코드를 호출한 thread가 일시정지되는 겁니다. 맞아요. join이라고 하는 method도 이 method를 호출한 게 일시정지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a 점 join이라고 이 a가 만약 thread라고 쳐볼게요. a 점 join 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A라고 하는 thread가 조, 저, 일시정지되는 게 아니에요. A라고 하는 그러니까 join이라고 하는 게 함께 한다는 소리잖아요. A라고 하는 thread라고 하는 것이 씨피유랑 함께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A한테 씨피유를 할당하는 소리고 대신에 내가 일시정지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sleep이든 join이든 호출한 게 일시정지가 되는 거지 여기 앞에 객체가 일시정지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어떤 thread에다가 join을 걸었다라는 소리는 걔한테 일을 다 줬다는 소리입니다. 씨피유를 다 줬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런 개념을 이해하시길 바래요. 걔한테 join을 걸었으니까 나는 씨피유를 못 쓰는 거죠. 걔가 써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일시정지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공통적인 사항, 반드시 호출한 것이 일시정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이번엔 블락 상태인데요. 아, 요 밑에 설명 안 했네요. 자, 이렇게 join 상태 일 초 동안 무조건 일시정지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일 초가 무조건 지나면 당연히 일시정지 상태가 풀리겠죠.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일 텐데 일 초가 안 됐을 때 어, interrupt라고 하는 method가 호출이 됐잖아요. 그 어떤 thread의 interrupt가 method가 호출되어지면 이건 instance method입니다. 그러면 도중에 예외가 발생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thread 점 sleep이라고 하는 놈은 일반 예외라서 반드시 try catch를 감싸야 된다면서요. 그때 catch 안에 들어가는 예외의 타입이 뭐였었어요? interrupted exception이죠. 다시 말해서 이 try 다음에 내가 try thread 점 sleep 하고 나서 일 초를 쉬어라 라고 하는 코드를 여기다 써놨는데 그럼 일 초 뒤에 일시정지가 풀릴 거란 말이죠. 하지만 외부에서 interrupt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예외를 바로 발생시켜서 일 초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바로 catch 블록으로 넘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예외 처리를 하고 바로 실행이 된단 말이죠. 일시정지 상태가 풀린단 말이죠. 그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interrupt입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블록이 동기화, 두 개의 thread가 동기화 블록을 사용하는 경우에 하나의 thread가 동기화 블록이나 동기화 method를 사용하게 되면 객체가 lock이 걸린다고 했었습니다. 키를 가지고 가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사용 객체를 사용할 수 없을 때, lock이 걸려 사용할 수 없을 때, 그때 일단은 문 밖에서 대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그 상태를 바로 블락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언제 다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앞에 있는 thread가 그걸 다 쓰고 나와야겠죠. 그래서 내가 그 키를 받아내야겠죠. 그래야지 블락 상태가 풀릴 겁니다. 여기서도 여담으로 잠깐 좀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 동기화 블럭이 있습니다. thread 원과 thread 투가 있어요. 여기 키가 이렇게 땅 하고 얹어져 있을 겁니다. 어떤 객체의 thread든지 키든지 간에 동기화 블럭이, 이게 동기화 블럭이면. 그럼 첫 번째가 키를 가지고 갔죠. 그리고 다 썼어요. 다 쓰고 나면 키를 어디다 갖다 놔요? 다시 여기다 올려놓는단 말이죠. 그러면 다시 이제 티투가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세요. 얘도 열 번 수행해야 되고 얘도 열 번 수행해야 돼요. 바꿔 얘기하면 이 티원도 동기화 블럭을 열 번 수행해야 되고요. 티투도 열 번 수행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너 한 번 나 한 번 실행되는 게 아니고요. 티원이 먼저 키를 받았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키가 이렇게, 이렇게 쭉 키를 가지고 들어와서 실행되겠죠. 실행되면 이 티원은 키를 올려놓습니다. 키를 여기다 땅 하고 올려놔요. 그러면 지금 이 키를 쓰려고 하는 thread가 몇 개예요? 두 개죠. 올려놓고 둘이서 또 경쟁해가지고 또 티원이 결정할 수도 있, 또 티원이 키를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어떤 경우는 티투가 가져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개의 thread가 하나의 키를 가지고 동기화 블록을 실행할 때 이걸 반복 실행하는 경우에요. 티원 한 번, 티투 한 번, 티원 한 번, 티투 한 번 이렇게 사이좋게 절대 thread가 실행되지 않고요. 키가 올려지는 순간에 다시 공동 경쟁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 그래서 실제 결과가 보면 뭐 티원 두 번 나왔다가 티투 세 번 나왔다가 이렇게 결과가 나온단 말이죠. 그럼 나머지 키를 못 가진 thread는 일단 대기해야 되니까 블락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시정지 상태입니다. 일단 joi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앞에서도 봤죠. 이 join과 이 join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join은 시간을 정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timed waiting이라고 불러요. 얘를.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이 시간 지나면 일단은 빠져나갈 겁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join이 된 겁니다. 그럼 똑같이 만약에 내가 A라고 하는 thread가 있어요. A.join 하고 나서 여기다가 십 초 뭐 아니면 만 이렇게 쓰게 되면 십 초 동안 씨피유를 A한테 할당해라 라는 소리가 A.join의 의미였었잖아요. 그런데 그냥 여기 시간이 없으면 A thread 끝날 때까지 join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나요? A thread 끝날 때까지 그냥 A thread한테 CPU 쓰게끔 해라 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시간 없는 join입니다. 그때는 나머지 놈들은 wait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것도 미리 좀 약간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거 언제 쓰냐면 A thread가 있고 B thread가 있다고 쳐볼게요. thread예요. 그런데 이 B thread는 A thread의 결과물이 있어야지 B thread가 돌아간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B thread는 어차피 동시에 돌릴 수도 없어요. A thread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면 B thread 뱃속에서는 이런 코드가 있겠죠. A.join이라고 하는 코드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저기 밑에다 코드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 A 결과가 다 나온 다음에야 B thread가 돌아가는 꼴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상태를 총 여섯 가지를 배웠습니다. 아래 거 세 개가 일시정지고요. 이름은 약간 다르지만, 상태에 따른 이름은 다르지만 제일 위에 있는 new runnable terminated, 이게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고요. 이런 특정 상황에서는 일시정지로 빠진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색깔이 다른 것이 있는데요. wait와 notify, notify all이라고 하는 건 object 뱃속에 있는 method예요. 그러니까 어느 객체나 다 이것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Object는 최상위 클래스니까. 이 색깔 있는 것들은요, 동기화 블럭에서만 가능합니다. 바로 이전 시간에 동기화 배우셨잖아요. 그러니까 동기화 method 또는 동기화 블럭에서만, 동기화가 되어져 있는 곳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자, wait라고 하는 거고 notify, notify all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wait가 하게 되면 일시정지가 되는 거고요. 이 wait 되고 있는 일시정지 상태를 풀 수 있는 건 notify, notify all이라고 하는 겁니다. 각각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 뒤에서. 자, 그러면 각각의 상태가 아까 여섯 가지를 배우셨는데요. 그 여섯 가지의 상태는요, thread라고 하는 클래스 뱃속에 있는 state라고 하는 enum 타입으로 정의가 되어져 있어요. 자, enum 타입을 제가 앞에서 따로 다루진 않았지만 enum 타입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상수값들로 쭉 모아놓은, 정의해 놓은 일종의 클래스. 예, enum만 갖고도 또 참조 자료형으로 한 챕터 정도가 나올 텐데 일단은 개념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상수화된 값들만 저장하고 있는 놈이고 이렇게 상수화된 값들 이외에 다른 것들은 대입될 수 없는 거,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thread 점 state라고 하는 것이 이 상태를 저장하고 있는 enum 타입이고요. 거기에 저장할 수 있는 값으로 new, runnable, timed wait, terminate 또는 waiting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아셨죠? 자, 이걸 가지고 한번 출력을 나중에 해볼 겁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요 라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와 runnable과 terminated. 요거는 그냥 제일 가장 무난한 케이스입니다. new, 객체 만들면 new 상태라고 했습니다. 아직 스타트하기 전입니다. 자, 두 번째 runnable이라고 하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스타트를 딱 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메모리를 가지고 분가해서 씨피유를 단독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thread가 된 상태에서 run이 실행되겠죠. 자, 그 상태가 된 걸 가지고 runnable이라고 해요. 다만 여러 thread가 씨피유를 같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다른 thread한테 그 자신이 차례가 됐지만 내가 지금 안 쓰고 너가 또 써라라고 이렇게 양보를 할 수 있는 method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져올 수 있는 method는 없어요. 자기가 자기 차례 됐을 때 내가 안 쓸래는 할 수 있지만 내 차례 아닌데 내가 쓸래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어, 당연한 얘기겠죠. 자, 마지막에 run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terminated 되어지는 겁니다. 상태는 이렇게 세 개가 움직이는 거고요. 어, 참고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thread 앞쪽 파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 스타트가 된 thread는요, 또 스타트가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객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thread 객체 A라고 만들었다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 객체에다가 점 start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끝났어. 그리고 나서 객체는 아직 참조 자료형은 살아 있겠죠. 당연히 null이 아닐 겁니다. 객체를 생성해 놓고 뭐 garbage collector나 이런 데서 지우지 않았으면 결국에는 객체는 그대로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얘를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다시 스타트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 한 번 스타트 된 거는 재실행이 불가능하다. 다시 말해서 모든 thread 객체는 일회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앞에서 얘기했던 요 세 가지 new와 runnable과 terminated에 대한 요 세 가지에 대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thread 상태를 출력하기 위해서 여기 thread 뱃속에 있는 state라고 하는 enum 타입, 요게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 enum이라고 하는 상수들로만 저장되어져 있고 지정된 상수 이외에는 다른 값을 저장할 수 없다. 그거까지만 설명드렸죠. 그 값을 그냥 print line에다가 그대로 넘겨주면 실제로 저장하고 있는 그 값들이 나오거든요. new라든지 runnable이라든지 terminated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선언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thread는 일억 번 돌렸어요. run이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 그냥 시간 지연만 시켰습니다. 일정 부분 시간 지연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tate라고 하는 현재 state를 한번 만들었어요. 지금 new라고 하는 거 갖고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thread의 get state라고 하는 method가 바로 thread의 상태를 가져오는 거라면서요. 그걸 state에다가 저장한 다음에 그 state를 출력했습니다. 아니면 얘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state가 나올 겁니다. thread 점 state라고 하는 요거 설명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담아다가 출력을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myThread state가 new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객체만 딱 하고 만들어 놓고 나서 state를 찍으면 new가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스타트를 시켜볼게요. thread를, thread를 스타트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getState를 봤더니 runnable이라고 하는 state가 나왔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terminate라고 하는 놈입니다. 자, terminate라고 하는 놈 제일 마지막에 run이 다 끝나면 이미 일억 번이 다 돌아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state를 찍으면 terminate가 되겠죠. 예, terminate가 나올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지금 아직 배우지 않은 thread 점 join이라고 하는 걸 왜 넣었냐면 만약에 제가 여기에다가 그냥 state를 찍으면 얘가 돌아가는 도중에는 계속 runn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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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able 하다가 어느 순간 제일 마지막에 state가 terminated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까 thread 점 join을 걸었습니다. 이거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thread 점 join이라고 하는 건 뭐죠? 이 thread한테 CPU 할당해라. 그동안 나는 잠깐 멈춰 있겠다. 그 소리란 말이죠. 다시요. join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 일시정지 시킬 때 여기 지금 join 있죠. 여기 join 있죠. 이 join을 걸면은 일시정지가 된다고 했는데 그 일시정지 대상이 이 앞에 있는 놈이 일시정지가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었습니다. 얘한테 CPU 할당하고 나는 쉬겠다라는 소리입니다. 나가 누군데? 메인 함수죠. main thread죠. 그러니까 join을 호출한 thread가 일시정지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join이라고 하는 것 안에 시간이 없으니까 얘 끝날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라는 소리입니다. 나는 안 하고 기다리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run method가 끝나면 그 다음 줄이 실행될 거니까 당연히 terminate가 된 다음에 요게 실행되겠죠. 그래서 terminate의 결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State를 확인하려고 지금 그 join을 집어넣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yield라고 하는 yield라고 하는 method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ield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양보하는 거죠. 여기 보면 일 초마다 한 번씩 양보하게끔 메인 함수를 짰습니다. 자, 일단 여기 걸 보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hread 첫 번째 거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거 thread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flag를 하나 두고요. 하나는 false, 하나는 true라고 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 초 동안 돌릴 건데 육 초 동안 무슨 짓을 했냐면 어, 현재 thread 처음에는 false, true였죠. 근데 그 다음번에는 서로 바꾸는 거예요. 자기 값을. true였던 놈은 false로 바꾸고 false였던 놈은 true로 바꾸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얼마마다 한 번씩? 일 초마다 한 번씩. 그러면 두 개의 thread 뱃속에 있는 그 yield flag라고 하는 이 flag를 값을 계속 이렇게 false true false true 일 초마다 한 번씩 바꾸겠다는 거죠. 그러면 그 thread 뱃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read 뱃속을 보니까 run이라고 하는 놈은 무한 루프를 지금 돌고 있고요. 자, 만약에 yield flag가 true이면 양보하고 true가 아니면 false이면 어떤 것을 실행하고 라는 소리죠. 자기의 이름을 출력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 초 동안 자기 이름을 출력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일 초 동안 자기 이름 출력하면 쫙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약간의 시간 지연을 뒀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엔 run이라고 하는 놈이 yield flag가 true일 때는 yield를 시키고 false일 때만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럼 처음에는 일 초 동안은 thread 일이 출력됐다가 얘가 yield 시켰으면 그 다음에는 thread 이가 thread 일이 thread 이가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 초 동안 두 개 출력되는 겁니다. 일 초 동안. 제 컴퓨터에서는 일 초 동안 두 개 출력됐는데 어, 요 지금 일억 번의 for문을 돌리는데 얼마나 걸리냐에 따라서 그런 거죠. 지금, 지금 두 번씩 두 번씩 출력했으니까 아마 이 출력하는 이 문구랑 일억 번 for문 돌리는데 한 영 점 오 초 정도 걸리나 봐요. 그러니까 한 두 번씩 두 번씩 호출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더 빠른 속도면 thread 일이라는 숫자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고 늦은 속도면 한 번씩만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이해가 가셨죠? 어, 참고로 여기 지금 while true니까 얘는 무한 루프예요. 그러니까 이 thread는 무한 루프 겁니다. 그래서 daemon을 true로 해줬어요. 그러니까 얘 끝나면 끝나게, 안 끝나면 안 그러면 얘를 일반 thread로 정의하게 되면 백그라운드에서 주구장창 안 끝나는 프로그램이 될 테니까 그래서 그 부분만 daemon으로 처리해주고 yield flag만 일 초마다 한 번씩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서 이 부분을 한 겁니다. 이 예제가. 자, 이번에는 어, terminated까지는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timed waiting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timed waiting이라고 하는 건 방법이 두 가지라 그랬었죠. 정적 method입니다. 그래서 thread 점 sleep 이렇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시간 씁니다. 이거 호출한 시간, 호출한 thread가 이 시간만큼 쉬어라. 자, 일시정지 상태가 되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 일시정지 상태가 바로 timed waiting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능, 유사한 기능을 하는 것이 있는데 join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join이라고 하는 건 요 시간 동안 나는 잘 테니 호출한 method는 일시적 timed waiting이 될 테니 여기 앞에 오는 객체, 그 객체한테 내가 나한테 할당된 씨피유를 줘라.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두 개의 공통적인 내용은 호출한 thread가 일시정지가 되는 거지 여기 instance method 앞에 나오는 여기 객체가 일, 그 일시정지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객체는 씨피유를 join해 갑니다. 그러니까 씨피유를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가 빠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라 그랬었죠. 첫 번째, 시간이 종료가 되면, 그 시간이 종료가 되면 일시정지 상태에서 당연히 빠질 거고요. 시간이 종료되지 않아도 인터럽트가 발생을 하게 되면 도중에 try catch 구문을 빠져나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try 구문에서 예외가 발생했기 때문에 바로 일 초가 안 돼도, 시간이 안 돼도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시정지 상태에서. 자, 여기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yThread라고 하는 thread가 있습니다. thread를 상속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thread run에 보니까 run에서는 지금 아무 짓도 안 하고요. 삼 초 동안 잠만 자요. 그러니까 삼 초 동안 일시정지 상태를 빠집니다. 그럼 이 thread를 그 실행시키자마자 결국에는 그 이 thread는 run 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일시정지 상태로 빠지는 겁니다. 몇 초 동안? 삼 초 동안. 만약에 interrupted exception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런 것들을 출력하고 잠깐의 일을 한 다음에 빠져나갈 겁니다. 일이 끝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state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객체를 만들고 실행을 시켰어요. 이게 첫 번째고요. 자, 여기에 지금 sleep 백이라고 해갖고 약간의 run, 그러니까 그 약간의 시간 여유를 타이밍을 줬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스타트라고 하는 것의 기본적인 의미가 뭐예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씨피유를 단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메모리도 할당받아서 가야 되고 기타 등등 몇 가지 사전 준비 작업이 있단 말이죠. 사전 준비 작업에다가 플러스 run method 호출하는 게 스타트라고 했었잖아요. 요 사전 준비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타트를 하자마자 state를 찍게 되면 엉뚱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원래는 스타트 하자마자 runnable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new 상태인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run이 돌아가야지 runnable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러니까 그 thread가 완벽하게 분리가 돼서 메모리까지 준비되는 과정까지의 시간을 조금 벌어주기 위해서 요걸 이렇게 찍어준 겁니다. state를 찍어주기 위해서. 자, 아무튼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정도 시간이면 충분히 run이 돌아가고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근데 run은 이놈의 run은 시작하자마자 어떤 상태에 빠진다고요? 일시 정지 상태에 빠진다고요. 그래서 그 my thread라고 하는 내가 스타트한 my thread의 상태를 찍어봤더니 timed waiting입니다. 그러면 일 초 뒤에 찍어봐도 timed waiting일 거고요. 얘는 삼 초 동안 잘 거니까. 이 초 뒤에도 timed waiting일 거고 삼 초 뒤에 삼 초가 지나야 결국에는 잠깐 runnable, 여긴 runnable 체크도 못할 거예요. 너무 빨리 끝나버려서 terminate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자고 삼 초 동안 잠들어 있는데 삼 초 동안 자기 시작했을 때 바로 찍어봤더니 timed waiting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요. 제가 바로 그 thread를 interrupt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까지는 삼 초도 안 걸리겠죠. 영 점 영일 초 정도밖에 안 걸릴 거란 말이죠. 이 시간밖에. 그러면 처음에 timed waiting 되고 있는 중인데 인터럽트를 발생했어요. 인터럽트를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 예외가 발생한다고요. 예외가 발생하니까 아직 깨려면 삼 초나 거의 삼 초가 다 남았는데 바로 인터럽트 예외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try 구문을 빠져나간다고요. 그래서 catch 구문으로 가서 예외 처리를 하고, 바꿔 얘기하면 이 두 줄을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terminate 되는 거죠. 프로그램 종료가 되는 거죠. 이해가 가셨습니까? 그래서 어 잠깐 요 뭐 백, 백 밀리세컨드의 시간 잠깐 지난 다음에 재보면, 재보면 runnable입니다. 어, 여기서 잠깐 또 역시 코드 괜히 왜 어려운 코드들이 막 그러니까 쓸데없는 코드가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왜 있냐면요. 제가 인터럽트 시키고 나서 요걸 안 써놓으면 요 여기서 시간 지연을 넣어놓지 않으면 인터럽트 되자마자 이 바로 terminate 될 거예요. 너무 빨리 지작 저기 진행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runnable 체크를 할 수가 없어서 여기다가 요 시간 지연을 놓은 거고요. 어, 마찬가지로 인터럽트 하면 인터럽트 예외 때문에 제이브이엠한테 예외 객체가 가고 제이브이엠이 예외 객체를 던지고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catch block까지 들어가야 실제로 runnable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약간의 시간 여유를 발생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이사이에 약간의 뭐 십 밀리세컨드 내지는 백 밀리세컨드의 시간 지연은 상태가 전이되기 위한 약간의 시간을 그냥 제가 좀 더 준 겁니다. 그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요 join이라고 하는 method를 보도록 할게요. mythread라고 하는 것과 그러니까 sleep이라고 하는 것과 join이라고 하는 것은 호출한 method가 호출한 thread가 잠잔다라고 하는 건 동일한 개념이에요. 자, 여기 지금 mythread 원과 mythread 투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좀 특이한 게 mythread 투라고 하는 놈의 매개 변수로, 생성자 매개 변수로 mythread 원이라고 하는 것이 받아져요. mythread 원 객체를 자기의 멤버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뱃속에서는 뭐 한 거냐면 처음 시작하자마자 얘는 mythread 원을 join을 했어요. 그, 그 소리 무슨 소리일까요? 보세요. mythread 원을 시작하면 mythread 원은 이 run이 실행되겠죠. 그럼 mythread 원이라고 하는 요 method, run method가 실행이 될 겁니다. 그런데 mythread 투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해서 mythread 투를 실행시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mythread 원한테 join 시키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mythread 투가 CPU 사용해야 되는데 난 사용 안 할 테니까 내가 사용할 씨피유를 다 누구한테 줘라? mythread 원한테 줘라. 나는 자고 있겠다. 언제 동안? 삼 초 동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씨피유를 mythread 원한테 join해라 라는 의미가 바로 이겁니다. 결국엔 mythread 투는 언제 실행되는 거예요? 그러면 mythread 원이 삼 초 동안 실행된 이후에나 실행된다는 소리겠죠.
이해가 가셨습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 mythread 투가 mythread 원의 결과를 가지고 시작해야 되는 경우가 그, 그런 경우죠. 이런 경우가 아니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자, 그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지금 삼 초 동안 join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mythread 원이라고 하는 놈은 씨피유를 넘겨받아서 mythread, 그리고 얘는 삼 초 동안 자기는 자고 있을 거란 말이죠. my join이 될 겁니다. 이게 join이 돼가지고 얘가 지금 쓸 거란 말이죠. 그런데 얘가 예를 들어서 일 초 만에 끝났어요. 그러면 바로 return합니다. 바로 return 해가지고 얘는 그 일시정지 상태가 빠져나갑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오 초가 걸려요. 그러면 결과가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삼 초마다 삼 초 뒤에 일시정지가 풀리기 때문에, 시간 종료로 일시정지가 풀리기 때문에 삼 초 뒤에 바로 얘는 어, 일시정지 상태가 runnable 상태로 바뀌는 거죠. 자, 이해가 가셨나요? 자, 좀 정리할게요. 이 코드가 어, 하나의 thread가 다른 thread를 join하게 되면 호출한 join 명령을 내린 thread는 자고 일시정지가 되는 거고, 정확하게는 timed waiting이라고 하죠. Timed waiting 상태가 되고 join 받은 thread 객체가 씨피유를 점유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지금 또 다른 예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아, 또 다른 예제가 아니라 앞에 있는 예제를 그대로 실행을 시킨 건데요. 자, 객체 하나 만들었죠. mythread라고 하는 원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어서 thread 투의 객체에다 딱 한 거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스타트했어요. 그럼 첫 번째 것도 스타트하고 두 번째 것도 스타트하니까 원칙적으로는 두 개를 두, 개, 두 개의 thread가 실행과 실행 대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반복적으로 동시에 실행이 되어야 되는데 thread 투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자마자 thread 원한테 씨피유를 join해 줬으니까 자기는 쉴 거란 말이죠. 그럼 바꿔 얘기하면 얘는 시작하자마자 timed waiting 상태가 될 거고요. 얘는 계속 씨피유를 점유하고 있으니까 runnable 상태가 되겠죠. 언제까지? 삼 초 동안 내지는 끝날 때까지. 삼 초 안에 끝나면 끝날 때까지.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다가 만약에 동시에 인터럽트를 시켰어요. 어, thread 투한테 인터럽트를 시켰습니다. Thread 투가 인터럽트가 되어지면 얘는 삼 초 동안 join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럽트가 발생을 하게 되면 여기 interrupted exception으로 빠져나가죠. 그러니까 더 이상 join이라고 하는 명령이 먹지 않는 거죠. 예외가 발생했으니까. 그래서 join이든 sleep이든 내가 timed waiting 상태에서 시간이 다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탈출하고 싶다. 그때는 바로 이렇게 interrupt method를 호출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는 자기는 자고 얘, 얘만, 얘만 CPU 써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었었는데 그게 바뀌어서 이번에는 인터럽트를 동, 중앙에 삼 초가 되기 전에 인터럽트를 바로 시키니까 이제는 둘 다 runnable 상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block과 waiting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